제1부 기묘한 동거와 잿빛 서막. 7. 사라지기 시작하는 과거의 흔적. 그림 속 잿빛 곰팡이를 발견한 순간 슈의 세상은 발밑부터 무너져 내리는 것 같았다. 다락방의 공기는 차갑고 축축한 무게를 더해 그녀의 폐부를 짓눌렀다. 귓가에는 세차게 지붕을 두드리는 빗소리만이 이명처럼 울려 퍼졌고 눈앞에서는 잠든 존씨의 창백한 얼굴과 그림 속에서 생명을 잃어버린 잿빛 얼룩이 번갈아 아른거렸다. 이것은 단순한 병이 아니었다. 그림이 존씨의 영혼이라면 저 곰팡이는 그 영혼을 뿌리부터 좀먹는 저주임이 틀림없었다. 슈는 떨리는 손을 애써 진정시키며 조용히 존씨의 곁으로 다가갔다. 동생은 얕은 잠에 빠져 미간을 희미하게 찌푸리고 있었다. 불안한 꿈이라도 꾸는 것일까? 아니면 지금 이 순간에도 보이지 않는 무언가가 그녀의 소중한 기억을 훔쳐가고 있는 것일까? 공포가 온몸을 휘감았지만 슈는 이대로 무너질 수 없었다. 확인해야만 했다. 자신의 끔찍한 예감이 그저 기우이기를, 이 모든 것이 지독한 비가 만들어낸 착각이기를 바라며 그녀는 마지막 희망의 끈을 붙잡았다. 슈는 병에서 가족의 초상화를 조심스럽게 떼어내 존씨의 머리맡에 가져다 놓았다. 그리고 동생의 앙상한 어깨를 부드럽게 흔들어 깨웠다. 존씨, 존씨야, 일어나봐. 언니가 있어. 몇 번의 부름 끝에 존씨가 희미하게 눈을 떴다. 초점 없는 눈동자가 잠시 허공을 헤매다 슈의 얼굴을 발견하고는 희미하게 미소 지었다. 그 미소가 너무나 연약해서 슈의 심장이 시큰거렸다. 언니, 무슨 일이야? 목소리는 잠겨 있었고 거의 들리지 않을 정도로 작았다. 슈는 애써 밝은 목소리를 만들며 그림을 동생의 눈앞에 보여주었다. 이것 봐. 우리가 함께 그린 그림이야. 기억나. 이 그림을 그릴 때 아버지가 어머니께 빨간 스카프를 선물하셨잖아. 어머니는 소녀처럼 기뻐하시면서 하루 종일 목에 두르고 계셨지. 넌 그 모습이 꼭 동화 속 여왕님 같다면서 스카프 색깔을 10번도 더 고쳐 칠했어. 너무 진한 것 같다며 하얀색을 섞었다가 너무 흐리다며 다시 붉은색을 덧칠했잖아. 슈는 최대한 생생하게 그날의 풍경을 묘사했다. 따스했던 햇살, 물감 냄새, 부모님의 웃음소리. 그 모든 것을 동생의 머릿속에 다시 각인시키려는 듯 간절하게 말했다. 그날은 존씨가 가장 행복해했던 날 중 하나였다. 그렇기에 그림 속에서 가장 먼저 저주가 깃든 대상이 되었을 것이다. 존씨의 시선이 천천히 캔버스로 향했다. 그녀는 오랫동안 그림을 들여다보았다. 그림 속 아버지와 언니, 그리고 자기 자신의 얼굴을 차례로 훑어보던 그녀의 눈동자가 마침내 잿빛 얼룩이 묻어난 어머니의 스카프에 멈췄다. 슈는 숨을 죽인 채 동생의 반응을 기다렸다. 제발, 제발 기억해내렴. 제발 아니라고 말해줘. 한참의 침묵 끝에 존씨가 입을 열었다. 이상하다. 뭐가? 슈의 심장이 철렁 내려앉았다. 이 그림, 내가 그린 거 맞아. 낯설어. 특히 여기 이 부분. 왜 회색으로 칠해져 있지? 원래 무슨 색이었을까? 뭔가 따뜻하고 부드러운 느낌이었던 것 같은데 기억이 나질 않아. 존씨는 정말 모르겠다는 듯 고개를 갸웃거렸다. 그녀의 표정에는 슬픔이나 상실감 대신 그저 순수한 의문만이 담겨 있었다. 마치 처음 보는 그림을 감상하는 낯선 사람처럼. 그 순간 슈는 온몸에 피가 차갑게 식는 것을 느꼈다. 끝이었다. 저주는 그림의 색깔만 앗아간 것이 아니었다. 그 색과 연결된 기억의 뿌리 자체를 뽑아버린 것이다. 어머니가 그토록 기뻐하시던 모습, 그 모습을 보며 행복해하던 자신의 감정, 그날의 모든 온기가 존씨의 세상에서 영원히 사라져 버렸다.
존씨는 다시 피곤함이 몰려온다는 듯 눈을 감았다. 언니, 나 너무 졸려. 나중에 다시 볼래. 그 말을 끝으로 존씨는 다시 깊은 잠에 빠져들었다. 슈는 더 이상 동생을 깨울 수 없었다. 그녀는 그림을 든 채 그 자리에 망연자실하게 서 있었다. 그림 속에서 잿빛으로 죽어버린 스카프는 이제 단순한 얼룩이 아니었다. 그것은 존씨의 영혼에 난 결코 치유될 수 없는 거대한 구멍이었다. 과거의 흔적은 그렇게 소리 없이, 고통의 비명조차 없이 사라지고 있었다. 슈는 주먹을 굳게 쥐었다. 마녀, 이제 그녀에게 남은 선택지는 그것 하나뿐이었다. 설령 그 길이 자신의 영혼을 악마에게 파는 길이라 할지라도 더 이상 망설일 시간이 없었다. 8. 창밖 담쟁이 덩굴과의 기이한 연결. 마녀 아가사를 찾아가기로 결심한 슈의 마음은 오히려 무겁게 가라앉았다. 미지의 존재에 대한 막연한 두려움과 동생을 홀로 두고 가야 한다는 불안감이 그녀를 짓눌렀다. 늪지대까지는 꼬박 하루가 걸리는 먼 길이었다. 그 사이 존씨의 상태가 더 나빠지기라도 하면 어쩌나. 슈는 차마 발걸음이 떨어지지 않아 동생의 곁에서 뜬 눈으로 밤을 지새우고 또 하루를 보냈다. 존씨의 상태는 눈에 띄게 악화되었다. 이제 그녀는 거의 종일 침대에 누워 지냈다. 기침은 더욱 잦아들었고 숨소리는 나뭇잎이 바스락거리는 소리처럼 위태로웠다. 그녀는 더 이상 말도 웃음도 잃었다. 그저 멍하니 빗줄기가 흘러내리는 작은 다락방 창문 너머를 바라보는 것이 그녀가 하는 일의 전부였다. 그 창문 밖으로는 바로 옆 건물의 낡은 벽돌 벽이 보였다. 특별할 것 없는 잿빛 풍경이었지만 그 벽에는 아주 오래된 담쟁이 덩굴 하나가 뿌리를 내리고 끈질기게 자라고 있었다. 비바람에 시달린 탓에 많은 잎들이 떨어져 나가 앙상한 줄기들이 드러나 있었지만 아직 수십 개의 잎사귀들이 필사적으로 벽에 매달려 있었다. 슈는 존씨가 무엇을 저토록 하염없이 바라보는지 궁금했다. 그녀는 침대 옆에 의자를 끌어다 놓고 앉아 존씨의 시선을 따라 창밖을 내다보았다. 빗줄기에 젖은 담쟁이 덩굴 잎들이 바람에 위태롭게 흔들리고 있었다. 언니, 오랜만에 들려온 존씨의 목소리에 슈는 화들짝 놀라 동생을 돌아보았다. 존씨는 여전히 창밖을 바라본 채 입술만 겨우 움직여 속삭였다. 또 하나 떨어졌어. 뭐가, 존씨야, 뭐가 떨어졌다는 거야. 저기, 저 잎사귀들 말이야. 자꾸만 떨어져. 어제까지만 해도 셀 수 없이 많았는데 이젠 금방 다 셀 수 있을 것 같아. 정말 빠르지. 존씨의 목소리에는 아무런 감정이 실려있지 않았다. 마치 자신과는 아무 상관없는 남의 일을 이야기하는 듯 담담했다. 슈는 그저 동생이 병세에 지쳐 헛것을 보는 것이라 생각했다. 그녀는 동생의 마음을 돌리기 위해 커튼을 치려고 자리에서 일어났다. 존씨, 그런 건 보지 마. 곧 해가 뜰 거야. 내가 따뜻한 우유라도 가져다 줄게. 아니야, 언니. 커튼 치지 마. 봐야 해. 존씨가 힘겹게 슈의 옷자락을 붙잡았다. 그 작은 손의 힘이 너무나 약해서 슈의 마음이 미어졌다. 저 잎들이 다 떨어지면 나도 가야 하거든. 섬뜩한 말이었다. 슈는 순간 온몸에 털이 곤두서는 것을 느꼈다. 이것은 단순한 헛소리가 아니었다. 저주의 일부였다. 슈는 떨리는 눈으로 다시 창밖의 담쟁이 덩굴을 바라보았다. 마침 거센 바람이 불어와 낡은 창틀을 흔들었다. 그 순간 유난히 노랗게 물들어 있던 잎사귀 하나가 힘없이 줄기에서 떨어져 나갔다. 잎은 잠시 허공에서 빙그르르 맴돌더니 이내 빗물이 고인 바닥으로 힘없이 곤두박질 쳤다. 그리고 바로 그 순간이었다. 흑, 곁에 누워있던 존씨가 갑자기 숨을 들이켜며 가슴을 움켜쥐었다. 그녀의 얼굴이 종이장처럼 하얗게 질렸고 식은땀이 이마에 송골송골 맺혔다. 가쁜 숨을 몰아쉬는 모습이 마치 보이지 않는 무언가에게 심장을 세게 얻어맞기라도 한 사람 같았다. 슈는 얼어붙었다. 우연일까? 그저 병세가 악화된 것뿐일까? 아니, 우연이 아니었다. 슈는 본능적으로 깨달았다. 그림 속 잿빛 곰팡이는 저주의 결과물을 보여주는 경고에 불과했다. 저 창밖의 담쟁이 덩굴이야말로 존씨의 생명 그 자체와 연결된 저주의 본질이었다. 잎사귀 하나가 떨어져 나갈 때마다 존씨의 생명력과 기억이 함께 세상에서 지워지고 있었던 것이다.
슈는 떨리는 손으로 남은 잎사귀들을 세어보기 시작했다. 하나, 둘, 셋, 스물하고도 대여섯 개 남짓. 저 잎들이 모두 떨어지면 존씨의 시간도 끝난다. 이제 모든 것이 명확해졌다. 이것은 보이지 않는 적과의 싸움이자 동시에 가혹한 시간과의 싸움이었다. 슈는 창밖에 담쟁이 덩굴과 침대에 누워 희미하게 숨을 내쉬는 동생을 번갈아 보았다. 멈추지 않는 비바람은 마치 사형 집행인의 칼날처럼 남은 잎사귀들을 끊임없이 위협하고 있었다. 제1부 기묘한 동거와 잿빛 서막. 9. 퇴색의 저주, 그 잔인한 이름. 담쟁이 덩굴 잎사귀 하나가 떨어질 때마다 존씨의 생명이 함께 쓰러져간다는 끔찍한 진실을 깨달은 순간 슈는 세상에 홀로 내던져진 기분이었다. 보이지 않는 적은 너무나도 명확한 방식으로 존씨의 시간을 재고 있었다. 창밖의 잎사귀들은 사형수에게 허락된 마지막 날들이었고 쉼없이 부는 비바람은 시간을 재촉하는 사형 집행인의 채찍질과도 같았다. 슈는 동생의 침대 곁에 주저앉아 앙상하게 마른 손을 꼭 잡았다. 미약하게나마 온기가 남아있는 그 손을 붙잡고 있자니 걷잡을 수 없는 분노와 슬픔이 심장에서부터 치밀어 올랐다. 이것은 존엄한 죽음이 아니었다. 존씨의 모든 것을, 그녀가 사랑했던 기억과 그녀가 세상에 남긴 흔적까지 모조리 지워버리는 잔인한 소멸이었다. 슈는 이 저주의 이름을 붙였다. 퇴색의 저주, 색이 바래고 빛을 잃어버린다는 뜻이었다. 그림 속에서 색채가 죽어가듯 존씨의 존재 자체가 서서히 잿빛으로 바래다 이 세상에서 완전히 사라져 버리는 것. 이보다 더 정확하고 잔인한 이름은 없을 터였다. 저주는 교묘하고 집요했다. 그것은 존씨의 육체뿐만 아니라 영혼의 가장 깊은 곳, 그녀가 쌓아 올린 과거의 성채부터 허물어뜨리고 있었다. 어머니의 스카프에 얽힌 기억을 잃어버렸을 때 존씨는 슬퍼하지 않았다. 그저 낯설어할 뿐이었다. 기억이 사라진 자리에는 공백만이 남았고 그 공백은 슬픔조차 느낄 수 없는 완벽한 무의 상태였다. 어쩌면 육체의 고통보다 이것이 더 끔찍한 일인지도 몰랐다. 사랑했던 사람들을, 행복했던 순간들을 모두 잊고 자신이 누구였는지조차 모른 채 텅 빈 껍데기가 되어 사라져가는 것. 슈는 벽에 걸린 다른 그림들을 차마 다시 쳐다볼 수가 없었다. 저 그림들 하나하나가 존씨의 과거이자 삶의 증거였다. 하지만 이제 그것들은 언제 잿빛으로 변해버릴지 모르는 위태로운 기억의 파편들에 불과했다. 저주가 존씨의 모든 것을 지워버리고 나면 이 다락방에는 존씨라는 아이가 살았다는 흔적이 과연 남아있을까? 슈는 온몸이 부들부들 떨려왔다. 그녀는 결코 그렇게 되도록 내버려 둘 수 없었다. 그녀는 자리에서 벌떡 일어났다. 더 이상 망설일 시간이 없었다. 의사는 무력했고 기도는 허공에 흩어졌다. 남은 길은 단 하나, 상식과 이성의 경계 너머에 존재하는 그 길뿐이었다. 서점 노인이 건네주었던 마녀 아가사의 주소가 적힌 양피지 조각을 품 안에서 꺼내 쥐었다. 종이의 까슬까슬한 감촉이 그녀의 결심을 더욱 단단하게 만들었다. 슈는 잠든 존씨의 이마에 입을 맞추었다. 걱정 마, 존씨. 내가 꼭 널 되찾아올게. 내 그림들이 다시 원래의 색을 찾을 수 있도록, 네가 다시 웃을 수 있도록. 언니가 모든 걸 제자리로 돌려놓을 거야. 반드시. 그녀는 다짐하듯 속삭였다. 그것은 동생에게 하는 약속이자 자기 자신에게 거는 맹세였다. 그녀는 작은 보따리에 마실 물과 딱딱한 빵 한 덩이를 챙겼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창밖을 내다보았다. 비바람 속에서도 필사적으로 벽에 매달려 있는 20개 남짓의 잎사귀들. 그녀는 저 잎들이 모두 떨어지기 전에 돌아와야만 했다. 문을 열고 나서기 직전 슈는 잠시 망설였다. 아래층 공방에서 희미하게 들려오는 망치 소리. 수상한 보호자 베어먼. 그에게 존씨를 부탁해야 할까. 하지만 슈는 이내 고개를 저었다. 그의 정체를 알 수 없는 데다 이런 초자연적인 저주에 대해 그가 무엇을 해줄 수 있을지 의문이었다.
오히려 더 큰 위험을 불러올지도 모를 일이었다. 이것은 온전히 그녀 혼자 짊어져야 할 짐이었다. 슈는 조용히 문을 닫고 삐걱거리는 계단을 소리 죽여 내려갔다. 빗줄기가 그녀의 앞길을 가로막듯 세차게 쏟아져 내리고 있었다. 10. 노인의 치명적인 약점. 슈가 비를 맞으며 늪지대를 향해 떠난 그 시각, 아래층 공방의 연금술사 베어먼은 화로 앞에 서 있었다. 그의 잿빛 눈은 이글거리는 불꽃을 향해 있었지만 초점은 그 너머의 다른 곳을 향하고 있었다. 공방 안은 온갖 기이한 물건들로 가득했다. 천장까지 닿을 듯한 책장에는 낡은 가죽 표지에 고서들이 빽빽하게 꽂혀 있었고 작업대 위에는 형태를 알 수 없는 금속 조각들과 증류기, 알코올 램프, 그리고 색색의 액체가 담긴 유리병들이 어지럽게 널려 있었다. 매캐한 유황 냄새와 달콤한 약초 향이 뒤섞여 머리가 어지러울 지경이었다. 그는 지난 며칠간 잠을 자지 못했다. 위층 다락방에서부터 희미하게 새어나오는 존씨의 기침 소리와 그보다 더 희미하게 느껴지는 생명의 기운이 사그라드는 감각이 그의 신경을 날카롭게 찔러왔다. 그는 자매의 아버지가 남긴 유언장 때문에 억지로 보호자가 된 것이 아니었다. 자매의 아버지는 그의 유일한 친구였고 피를 나누진 않았으나 형제와도 같은 존재였다. 친구는 죽기 전 베어먼에게 자신의 딸들을 부탁하며 한 가지 이야기를 털어놓았다. 자신의 가문에 아주 오래전부터 내려오는 지독한 저주가 있다는 것. 그 저주는 가문이 피를 이은 여성에게서 드물게 발현되며 영혼을 좀먹어 존재 자체를 소멸시킨다는 끔찍한 내용이었다. 베어먼은 평생을 연금술에 바친 사람이었다. 그는 세상의 모든 물질은 분해하고 재조합할 수 있으며 등가교환의 법칙 아래 불가능은 없다고 믿었다. 하지만 친구가 말한 영혼을 소멸시키는 저주는 그의 지식과 법칙을 아득히 뛰어넘는 영역의 것이었다. 그는 친구의 죽음 이후 저주에 대한 단서를 찾기 위해 금지된 고대의 문헌들까지 뒤지며 밤낮으로 연구에 매달렸다. 그리고 존씨의 증상이 나타나기 시작했을 때 그는 직감했다. 올 것이 왔다고. 그의 치명적인 약점은 바로 그것이었다. 그는 냉소적인 표정과 무뚝뚝한 말투 뒤에 과거의 실패로 인한 깊은 상처와 무력감을 숨기고 있었다. 아주 오래전 그는 자신의 전부였던 한 사람을 연금술의 실수로 잃은 경험이 있었다. 그는 완벽한 현자의 돌을 만들어 그녀의 병든 육체를 되살리려 했지만 등가교환의 법칙을 오판한 대가는 참혹했다. 그는 그녀를 살리기는커녕 존재 자체를 불안정하게 만들어버렸고 그녀는 그의 눈앞에서 빛의 입자가 되어 흩어졌다. 그날 이후 그는 생명을 다루는 연금술을 스스로에게 금지했다. 하지만 지금 그의 눈앞에서 오랜 친구의 딸이 과거의 그녀와 똑같은 길을 걷고 있었다. 그의 심장은 죄책감과 무력감으로 타들어가는 듯했다. 그가 밤새도록 공방에서 소음을 만들어냈던 것은 단순히 기이한 실험에 몰두해서가 아니었다. 그는 저주를 풀 수 있는 실마리를 혹은 최소한 저주의 진행이라도 늦출 수 있는 방법을 찾기 위해 필사적으로 발버둥 치고 있었던 것이다. 자네답지 않군, 베어먼. 공방의 뒷문이 소리 없이 열리며 서점 주인이 들어섰다. 그는 베어먼의 오랜 친구이자 그의 과거를 모두 알고 있는 유일한 사람이었다. 윗집 아이 일 때문에 그러는군. 자네의 그 몹쓸 책임감이 또 도진 게야. 베어먼은 돌아보지 않은 채 대답했다. 저 아이는 그와 너무 닮았어. 저 재능 넘치는 눈동자도 세상을 향한 순수한 열망도 그걸 저 따위 저주 따위에 잃게 둘 수는 없어. 그의 목소리는 낮게 잠겨 있었지만 그 안에는 강철 같은 의지가 서려 있었다.
서점 주인은 깊은 한숨을 내쉬었다. 이전 나, 생명을 대가로 하는 연금술은 금기일세. 자네의 과거를 되풀이할 셈인가. 법칙을 비틀 방법은 언제나 존재하지. 베어먼이 마침내 뒤를 돌아보았다. 그의 잿빛 눈동자는 화로의 불꽃보다도 더 뜨겁게 타오르고 있었다. 그의 손에는 복잡한 술식이 새겨진 낡은 양피지 한 장이 들려 있었다. 그것은 그가 찾아낸 가장 위험하고도 유일한 방법이었다. 자신의 무언가를 대가로 다른 무언가의 법칙을 영원히 고정시키는 금단의 연금술. 노인의 치명적인 약점은 과거의 실패가 남긴 트라우마였지만 동시에 그 트라우마는 사랑하는 것을 지키기 위해서라면 자신의 모든 것을 내던질 수 있는 가장 강력한 동기가 되기도 했다. 제2부 절망의 연조와 희미한 불씨. 11. 첫 번째 방문객 마녀 아가사. 슈가 꼬박 하루를 꼬박 걸어 도착한 도시의 경계는 살아있는 자들의 세계가 끝나는 곳처럼 보였다. 단단하던 흙길은 질척이는 늪으로 변해 걸음을 옮길 때마다 발목을 잡아끌었고 도시의 소음은 자취를 감춘 대신 정체 모를 벌레 소리와 바람이 갈대를 스치는 소리만이 음산하게 울려 퍼졌다. 공기 중에는 썩은 물비린내와 축축한 흙냄새가 뒤섞여 있었고 한치 앞을 분간하기 힘든 짙은 안개는 마치 길 잃은 영혼들처럼 슈의 주위를 맴돌았다. 양피지에 그려진 약도를 따라 한참을 헤맨 끝에 슈는 늪지 한가운데 기우뚱하게 서 있는 낡은 오두막 한 채를 발견했다. 검은 이끼와 곰팡이가 뒤덮인 나무벽, 군데군데 구멍이 뚫린 지붕, 창문 대신 동물의 가죽이 덧대어진 모습은 그곳이 사람의 집이라기보다는 거대한 짐승의 소굴처럼 보였다. 오두막 주변으로는 까마귀 깃털과 동물의 뼈들이 기이한 부적처럼 널려 있었고 굴뚝에서는 역한 약초 타는 냄새가 섞인 검은 연기가 피어오르고 있었다. 슈는 마른 침을 삼키며 삐걱거리는 나무 문을 조심스럽게 두드렸다. 안쪽에서 한참 동안 아무런 기척이 없다가 문이 끼 하는 날카로운 소리와 함께 저절로 열렸다. 어둠에 익숙해진 슈의 눈에 들어온 것은 방 안을 가득 채운 기괴한 물건들이었다. 천장에는 말린 약초 다발과 박제된 동물들이 주렁주렁 매달려 있었고 벽에는 알아볼 수 없는 문자가 새겨진 부적들이 빼곡하게 붙어 있었다. 방 한가운데 끓고 있는 거대한 솥에서는 보라색 거품이 부글거렸고 그 옆 흔들의자에 한 노파가 앉아 있었다. 그녀가 바로 아가사였다. 얼굴은 마른 나무 껍질처럼 주름이 가득했고 등은 새우처럼 굽어 있었다. 잿빛 머리카락은 되는 대로 헝클어져 있었고 검은 옷자락 아래로 드러난 손가락은 앙상한 나뭇가지 같았다. 하지만 그녀의 눈만은 이 모든 낡고 음침한 풍경과 어울리지 않게 섬뜩할 정도로 새까맣고 형형하게 빛나고 있었다. 마치 어둠 속에서 먹잇감을 노리는 맹수처럼 길 잃은 어린 양이 늑대의 소굴까지 제 발로 찾아오다니 무슨 절박한 사연이라도 있나 보군. 아가사의 목소리는 쇠를 긁는 것처럼 거칠고 날카로웠다. 슈는 공포에 질려 뒷걸음질 치려 했지만 존씨의 얼굴이 떠오르자 가까스로 용기를 냈다. 그녀는 품 안에서 존씨가 가장 아끼던 지금은 잿빛 곰팡이가 피어난 해바라기 그림의 작은 조각과 존씨의 머리카락 몇 올을 꺼내 보였다. 제 동생이 죽어가고 있어요. 의사는 병이 아니라고 하고 아이의 영혼이 그림과 함께 사라지고 있어요. 창밖에 담쟁이 덩굴 잎이 떨어질 때마다 아이는 숨을 헐떡여요. 사람들은 이걸 퇴색의 저주라고. 슈는 울먹이며 횡설수설 존씨의 상태를 설명했다. 아가사는 아무 말 없이 슈의 이야기를 들었다. 그녀는 자리에서 일어나 지팡이를 짚으며 천천히 슈에게 다가왔다. 그리고 앙상한 손가락으로 그림 조각과 머리카락을 집어들었다. 그녀는 그것을 코에 가져가 냄새를 맡고는 혀로 살짝 핥아보기까지 했다. 그 기괴한 행동에 슈는 저도 모르게 몸을 떨었다. 한참 동안 침묵하던 아가사가 마침내 입을 열었다. 퇴색의 저주라. 이름 한번 잘 지었군. 그래, 이건 저주가 맞다. 아주 오래되고 지독하며 교활한 저주지. 내 영역의 것이 아니야. 이건 단순한 악담이나 흑마술 따위가 아니거든. 영혼의 뿌리 자체를 이 세상의 법칙에서부터 지워버리는 신들의 영역에나 속할 법한 잔인한 장난이지.
아가사는 그림 조각을 솥 옆에 제단 위에 올려놓았다. 그러자 그림의 잿빛 부분이 희미한 연기를 피워 올리며 타들어가기 시작했다. 이 저주는 생명력을 먹고 자라. 기억을 양분 삼아 존재의 근원을 소멸시키지. 담쟁이 덩굴은 그저 저주가 아이의 영혼을 묶어두기 위해 사용한 매개체에 불과해. 일종의 모래시계인 셈이야. 마지막 잎이 떨어지면 아이의 영혼은 이 세상에서 완전히 지워져 그 누구의 기억에도 남지 않게 될 거다. 아가사의 말은 슈가 어렴풋이 짐작하고 두려워했던 사실들을 확인시켜주는 잔인한 선고와도 같았다. 슈의 다리에 힘이 풀려 그 자리에 주저앉고 말았다. 그럼 방법이 없는 건가요? 내 힘으로는 이 저주를 풀 수 없어. 아가사는 단호하게 말했다. 나는 죽은 자의 영혼을 불러내거나 산 사람에게 악몽을 심는 정도의 재주밖에 부리지 못해. 이미 세상의 법칙에서 지워지고 있는 영혼을 되돌리는 건 내 능력 밖의 일이다. 절망이 슈의 온몸을 휘감았다. 마지막 희망이었던 마녀마저 고개를 저었다. 이제 정말 모든 것이 끝난 것만 같았다. 슈의 눈에서 뜨거운 눈물이 쉴 새 없이 흘러내렸다. 12. 두꺼비 혀와 박쥐의 눈물. 주저앉아 흐느끼는 슈를 아가사는 무심한 눈으로 내려다보았다. 그녀의 얼굴에는 동정심이나 연민 따위는 보이지 않았다. 하지만 슈가 모든 희망을 포기하고 일어서려 할 때 아가사가 다시 입을 열었다. 내가 저주를 완전히 풀 수는 없다고 했다. 하지만 저주의 눈을 잠시 속여 시간을 벌어줄 수는 있지. 그 말에 슈의 고개가 번쩍 들렸다. 아가사는 솥 옆에 쌓여 있던 누런 양피지 두루마리 중 하나를 펼쳤다. 그 안에는 기괴한 그림과 함께 알아볼 수 없는 고대의 문자들이 빼곡하게 적혀 있었다. 저주는 살아있는 유기체와 같아. 먹이를 먹고 소화하고 자라나지. 하지만 소화하는 동안에는 잠시 움직임이 둔해지는 법. 그 틈을 노리는 거야. 저주에게 진짜 영혼 대신 아주 역겹고 기운이 탁한 가짜 먹이를 던져주는 거지. 그걸 소화시키는 동안에는 잠시 아이를 향한 손길이 무뎌질 게다. 아가사는 깃펜에 검붉은 잉크를 찍어 새로운 양피지에 무언가를 빠르게 적어 내려가기 시작했다. 그녀가 적어 내려가는 단어들은 슈가 평생 들어본 적도 없는, 상상조차 할 수 없는 끔찍하고 기괴한 것들이었다. 재료는 구하기가 아주 까다로울 게다. 첫째, 보름달이 뜬 밤에 스스로 목을 맨 두꺼비의 혀. 둘째, 어미에게 버림받은 새끼 박쥐가 처음 흘리는 눈물 7방울. 셋째, 아무도 찾지 않는 무덤가에서 자란 이끼 한 줌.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가사는 잠시 말을 멈추고 슈의 눈을 뚫어지게 쳐다보았다. 그 아이를 진심으로 사랑하는 사람의 피 세 방울이 필요하다. 재료 목록을 듣는 것만으로도 슈는 속이 메스꺼워졌다. 두꺼비의 혀, 박쥐의 눈물이라니. 이것은 더 이상 치유의 영역이 아니었다. 명백한 흑마술의 재료들이었다. 과연 이런 것들로 만든 물약이 존씨를 구할 수 있을까? 오히려 더 끔찍한 결과를 낳는 것은 아닐까? 슈의 마음속에서 이성과 본능이 격렬하게 충돌했다. 아가사는 그런 슈의 망설임을 꿰뚫어 보았다는 듯 비웃음을 흘렸다. 이건 치료약이 아니야. 그저 시간을 버는 임시방편일 뿐이지. 이 마법은 저주를 혼란스럽게 만들 뿐 결코 근원을 없애지는 못해. 저주는 이내 가짜 먹이에 익숙해질 거고 결국엔 다시 아이의 영혼을 찾아낼 게다. 어쩌면 전보다 더 굶주린 상태로 말이야. 그녀는 양피지를 슈에게 내밀었다. 선택은 네 몫이다. 이 끔찍한 재료들을 구해다 잠시 잠깐의 시간을 벌겠는가? 아니면 여기서 깨끗하게 포기하고 돌아가 동생의 마지막을 얌전히 지켜보겠는가? 슈는 떨리는 손으로 양피지를 받아들었다. 종이에 적힌 기괴한 단어들이 마치 살아 움직이는 벌레처럼 보였다. 하지만 그녀의 뇌리에는 아가사의 마지막 말이 비수처럼 꽂혔다. 잠시 잠깐의 시간. 그것이 지금 슈에게는 세상 그 무엇보다 간절한 것이었다. 하루, 아니 단 몇 시간이라도 벌 수 있다면 그 시간 동안 다른 방법을 찾을 수 있을지도 모른다.
아가사는 마지막으로 의미심장한 말을 덧붙였다. 기억해둬라, 어린 양. 세상에 공짜는 없는 법. 거대한 상실을 막기 위해서는 그에 상응하는 거대한 대가가 필요한 법이지. 진짜 해답은 이런 잔재주가 아니라 아주 오래되고 근원적인 법칙 속에 있을 게다. 아마 네가 왔던 그곳에 말이야. 마녀의 말은 수수께끼 같았지만 슈는 더 이상 질문할 기력이 없었다. 그녀는 양피지를 품 안에 단단히 품고 아가사에게 깊이 고개를 숙였다. 그리고 뒤도 돌아보지 않고 끔찍한 오두막을 빠져나왔다. 늪지의 안개는 여전히 자욱했고 길은 보이지 않았다. 하지만 슈의 발걸음에는 더 이상 망설임이 없었다. 희망인지 절망인지 모를 기괴한 처방전. 그것을 손에 쥔 그녀는 이제 어둠 속으로 기꺼이 걸어 들어갈 준비가 되어 있었다.